봄날 아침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작은 마당에서 칠순을 맞은 김순희는 허리를 굽혀 상추를 따고 있었습니다. 초록빛 잎사귀들이 아침 이슬을 머금고 반짝이는 모습을 보며 순희는 작은 미소를 지었죠. 40년 전 이 집을 처음 마련했을 때만 해도 마당은 황량한 흙바닥이었어요. 하지만 남편 정수와 함께 한 뼘 한 뼘 가꾸어온 이 작은 텃밭은 이제 순희에게 가장 소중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정수는 거실에서 신문을 읽고 있었어요. 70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또렷한 목소리로 뉴스를 읽어 내려가는 남편의 모습을 보며 순희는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젊은 시절 공장에서 일하며 허리가 휘도록 고생했던 정수였지만 지금은 건강하게 노후를 보내고 있었으니까요. 여보, 오늘 된장찌개네요. 정수의 목소리에는 기대감이 묻어났어요. 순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좋아하잖아요. 텃밭에서 막 딴 상추도 있으니까 상추쌈 싸드세요. 점심을 먹으며 정수는 된장찌개를 한 숟가락 떠먹고는 감탄했습니다. 두 사람은 조용히 밥을 먹으며 창밖의 봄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정수는 문득 옛날 이야기를 꺼냈어요. 여보, 우리 이 집 처음 샀을 때 기억나요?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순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어떻게 잊겠어요. 당신은 공장에서 밤낮으로 일하고 나는 시장에서 장사하면서 돈 모았잖아요. 오후가 되자 정수는 마당 한쪽에 앉아 화분을 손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정수가 갑자기 화분을 떨어뜨리며 비틀거렸어요. 순희는 깜짝 놀라 달려갔습니다. 여보, 왜 그래요? 정수는 가슴을 움켜쥐며 괴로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순희는 급히 구급차를 불렀어요. 병원 응급실에 도착한 정수는 곧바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심근경색입니다. 지금 당장 수술이 필요합니다. 수술은 3시간 넘게 이어졌습니다. 큰아들 민호와 작은 딸 수진이 급히 달려왔어요. 수술실 문이 열리고 의사가 나왔습니다. 의사의 표정은 무거웠어요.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순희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순희는 정수가 누워있는 침대로 달려가 남편의 손을 잡았어요. 여보, 일어나요. 제발 일어나요. 하지만 정수는 이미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정수는 가족들의 눈물 속에서 조용히 세상을 떠났어요. 사흘간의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순희는 텅 빈 집 안을 바라보았습니다. 정수가 읽던 신문은 그대로 거실 탁자 위에 놓여 있었고 마당에는 정수가 가꾸던 화분들이 그대로 있었어요. 장례를 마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순희는 정수 없이 혼자 살아가는 법을 조금씩 배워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순희는 점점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순이는 통장을 확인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정수가 남긴 통장에는 생각보다 돈이 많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장례 비용을 치르고 나니 거의 바닥이 났어요. 며칠을 고민하던 순이는 결심을 했습니다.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기로 한 거예요. 순이는 집 근처 은행을 찾아갔습니다. 상담사는 순이의 신분증과 등기부등본을 확인하더니 난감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어머님, 이 집이 지금 어머님 명의가 아니신데요. 남편분께서 돌아가셨죠? 그러면 법적으로 이 집은 이제 상속 재산이 됩니다. 배우자이신 어머님과 자녀분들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계신 거예요. 순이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이 집에서 평생을 살았는데 왜 제 집이 아니라는 거죠? 상담사는 안타까운 표정으로 설명했습니다. 법적으로 배우자가 돌아가시면 남은 배우자와 자녀들이 상속인이 됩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으시려면 자녀분들 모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자녀분이 몇 분이신가요? 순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둘이요. 아들 하나, 딸 하나요. 상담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했습니다. 그럼 어머님의 지분은 전체의 약 43% 정도 되실 겁니다. 자녀분들이 각각 28% 정도씩 가지고 계시고요. 대출을 받으시려면 자녀분들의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순이는 그 말을 듣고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자신이 평생을 살아온 집의 절반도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순이는 자꾸만 상담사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집에 도착한 순이는 마당에 멍하니 서 있었어요. 그때 옆집에 사는 박영자 할머니가 마당 너머로 순이를 불렀습니다. 순이 씨, 무슨 일 있어요? 표정이 안 좋은데. 순이는 영자에게 은행에서 들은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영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한숨을 쉬었어요. 나도 그랬어요. 우리 남편 돌아가고 나서 집 문제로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결국 자식들이 집을 팔자고 해서 법정까지 갔었죠. 강제로 집을 팔고 나니 내 몫으로 받은 돈은 얼마 안 되더라고요. 순이는 영자의 말을 듣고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순이는 집으로 들어와 민호와 수진에게 전화를 걸기로 했어요. 민호는 바쁜 듯 급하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세요? 순이는 조심스럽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민호는 잠시 침묵하더니 대답했어요. 엄마, 그거 지금 꼭 해야 돼요? 저도 지금 좀 힘든 상황이라서요. 사업이 잘 안 풀려서 빚이 좀 있어요. 전화가 끊기고 순이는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순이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일주일 후 순이는 두 자녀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순이는 아침부터 부엌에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했어요. 오후가 되자 민호와 수진이 도착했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에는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순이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너희들한테 부탁이 있어서 불렀어. 사실 엄마가 요즘 생활비가 좀 부족해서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데 은행에서 너희들 동의가 필요하다고 하더라. 민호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엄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지금 형편이 안 좋아요. 사업이 잘 안 풀려서 빚이 3천만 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엄마, 이 집 팔면 안 될까요? 집을 팔아서 제 빚도 갚고 엄마도 작은 집으로 이사 가시면 생활비 걱정 없으실 텐데요. 순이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뭐라고? 이 집을 팔자고? 민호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 이 집 시세가 한 6억 정도 되잖아요. 팔아서 제 몫 나누고 엄마는 작은 아파트 하나 사시면 되잖아요. 순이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수진을 쳐다보았어요. 수진아, 너도 오빠 생각이 그래. 수진은 난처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엄마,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희도 지금 애들 교육비 때문에 힘들어요. 남편이 자꾸 이 집 이야기를 해요. 순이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너희들이 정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 이 집은 너희 아버지와 내가 40년을 고생해서 마련한 집이야. 민호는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엄마, 저희도 이해해요. 하지만 엄마도 우리 입장을 생각해 주세요. 저는 지금 빚 때문에 밤잠을 못 자고 있어요. 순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는 내 빚을 갚으려고 엄마가 평생 산 집을 팔라는 거니? 민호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집으로 이사 가시라니까요. 이렇게 큰 집에 엄마 혼자 사시는 것도 비효율적이잖아요. 순이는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나가. 너희 둘 다 나가. 민호는 벌떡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엄마, 왜 이러세요? 우리가 뭘 잘못했어요? 법적으로 우리한테도 권리가 있다고요. 순이는 소리쳤습니다. 권리? 내가 엄마한테 권리를 주장하니? 나가, 당장 나가. 현관문이 쿵 소리를 내며 닫히고 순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날 밤 순이는 정수의 영정 앞에 앉아 한참을 울었어요. 민호에게서 문자를 받은 후 순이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 후 민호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엄마, 변호사와 상담했어요. 변호사님 말씀이 법적으로 제가 상속 재산 분할 심판을 청구할 수 있대요. 그러면 법원에서 집을 팔아서 각자 몫대로 나누라고 판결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순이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너 정말 그럴 거니? 엄마를 상대로 소송을 하겠다는 거니? 민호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저를 이해해 주시면 그럴 필요 없어요. 저도 이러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제 상황도 이해해 주세요. 순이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날 오후 순이는 박영자 할머니를 찾아갔어요. 영자는 순이의 이야기를 듣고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 순이 씨, 지금이라도 법률 상담을 받아보세요. 며칠 후 순이는 법률구조공단을 찾아갔습니다. 상담사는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어머님, 법적으로는 아드님 말씀이 맞습니다. 상속 재산 분할 심판을 청구하면 법원에서 집을 매각해서 지분대로 나누라고 판결할 가능성이 높아요. 순이는 절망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상담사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제도인데요. 하지만 이건 배우자가 살아계실 때 미리 준비해야 하는 거라서 지금은 이미 늦었어요. 순이는 상담소를 나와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며칠 후 민호에게서 등기우편이 도착했어요. 안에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보낸 내용 증명이 들어있었습니다. 민호가 정식으로 상속 재산 분할 심판을 청구하겠다는 통보였어요. 순이는 편지를 읽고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순이는 절망 속에서 박영자 할머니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영자는 말했습니다. 순이 씨, 포기하지 마세요. 아직 방법이 있을 거예요. 법정 날짜가 잡히기 일주일 전 순이는 마지막으로 두 자녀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이번에는 단호한 마음으로요. 토요일 오후 민호와 수진이 집에 도착했어요. 순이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은 너희들한테 우리 가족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불렀어. 40년 전 이야기야. 너희 아버지와 내가 이 집을 처음 샀을 때 말이야. 순이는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그때 너희 아버지는 공장에서 일했어. 하루 12시간씩 일하고 받는 월급이 고작 50만 원이었지. 나는 시장에서 김밥을 팔았어. 우리는 3년 동안 그렇게 일했어. 주말도 없이 명절도 없이 일만 했지. 그렇게 모은 돈이 3천만 원. 그걸 계약금으로 내고 이 집을 샀어. 순이는 잠시 말을 멈추고 거실을 둘러보았습니다. 너희 아버지가 나를 안고 문지방을 넘으면서 말했지. 여보, 우리 이제 우리 집이 생겼어요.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살아요. 순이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 후로도 우리는 계속 일했어. 대출 이자를 갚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민호야, 너 초등학교 때 친구들 다 학원 다닐 때 너는 못 보냈지? 그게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대출 이자를 갚아야 했기 때문이야. 민호가 불편한 듯 말했습니다. 엄마, 그건 저희가 어려서 몰랐던 거잖아요. 지금 와서 그런 이야기를 왜 하세요? 순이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너희들이 알아야 하니까.
이 집이 단순히 콘크리트 덩어리가 아니라는 걸 말이야. 순이는 마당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기 마당에 있는 감나무 보이지? 민호야, 내가 7살 때 너희 아버지가 심은 나무야. 민호는 감나무를 바라보았습니다. 순이는 목이 메었지만 계속 말했어요. 그런데 지금 너희들은 이 집을 팔자고 하는구나. 법적으로 너희 권리가 있다고. 민호는 여전히 변명하듯 말했습니다. 엄마, 저도 제 인생이 있어요. 빚 때문에 힘들다고요. 순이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민호야, 내 빚은 내가 사업을 잘못해서 생긴 거야. 그건 내 책임이지 엄마 책임이 아니야. 민호는 얼굴이 붉어지며 말했습니다. 그럼 엄마는 저를 외면하시겠다는 거예요? 순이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너를 외면하는 게 아니야. 하지만 엄마도 살아야 해. 이 집을 팔면 엄마는 어디 가서 사니? 그때 민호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민호는 전화를 받더니 급하게 일어섰어요. 엄마, 저 먼저 가볼게요. 채권자한테서 전화 왔어요. 현관문이 닫히고 순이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순이는 소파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어요. 다음 날 아침, 순이는 일찍 일어나 박영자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영자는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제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서 저도 순이 씨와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자식들이 집을 팔자고 했죠. 결국 큰아들이 법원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을 청구했어요. 판사는 집을 팔아서 지분대로 나누라고 판결했어요. 5억 원짜리 집이었는데 급매로 3억 8천에 팔렸죠. 제 몫은 1억 6천만 원. 그 돈으로 이 작은 원룸을 샀어요. 순이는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영자 씨, 그럼 지금 후회하시나요? 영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이죠. 남편이 살아있을 때 미리 준비했어야 했어요. 유언 대용 신탁이라는 걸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순이는 유언 대용 신탁이라는 말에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유언 대용 신탁이요? 그게 뭔가요? 영자는 설명했습니다. 제가 나중에 알게 된 건데요. 배우자가 살아있을 때 은행과 계약을 맺는 거래요. 그러면 배우자가 돌아가셨을 때 자동으로 재산이 남은 배우자에게 넘어간대요. 순이는 절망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남편은 이미 돌아가셨는걸요. 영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순이 씨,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자녀들과 협의해서 다른 방법을 쓸 수 있을 거예요. 이틀 후 순이는 다시 법률구조공단을 찾았습니다. 상담사는 설명했어요. 유언 대용 신탁은 정말 좋은 제도예요. 하지만 어머님 경우는 이미 남편분께서 돌아가셔서 적용이 안 됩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거주권을 설정하는 방법도 있어요. 순이는 눈을 반짝이며 물었습니다.
거주권이요? 그게 뭔가요? 상담사는 설명했습니다. 거주권은 집의 소유권과는 별개로 살 수 있는 권리를 말해요. 자녀분들이 소유권을 가지더라도 어머님은 평생 그 집에서 살 수 있는 권리를 법적으로 보장받는 거죠. 순이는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습니다. 그날 저녁 순이는 수진에게 전화가 왔어요. 엄마, 오빠가 다음 주에 법원에 서류 제출한대요. 순이는 말했습니다. 수진아, 엄마가 방법을 하나 알아냈어. 거주권이라는 게 있대. 집 소유권은 너희들한테 줄 테니 엄마는 평생 이 집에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할게. 수진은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엄마, 제가 오빠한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순이는 그날 밤 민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민호야, 엄마가 좋은 방법을 찾았어. 한 번만 더 만나주겠니? 이틀 후 민호에게서 답장이 왔습니다. 일요일 오후 민호와 수진이 함께 집에 도착했어요. 순이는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민호야, 엄마가 법률 상담을 받았어. 거주권이라는 제도가 있더라. 집 소유권은 너희들한테 다 줄게. 대신 엄마는 평생 이 집에서 살 수 있게만 해줘. 민호는 눈썹을 찌푸리며 물었습니다. 거주권이요? 그게 뭔데요? 순이는 설명했습니다. 집 소유권은 너희들 명의로 넘기되 엄마는 이 집에서 평생 살 수 있는 권리를 법적으로 보장받는 거야. 엄마가 돌아가시면 그때는 온전히 너희들 것이 돼. 민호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럼 제 빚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순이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민호야, 엄마가 냉정하게 말할게. 내 빚은 내가 해결해야 해. 엄마도 살아야 하고 이 집은 엄마한테 마지막 안식처야. 수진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저는 엄마 편이에요. 오빠도 이해해줘요. 한참 동안 침묵이 흘렀어요. 마침내 민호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엄마를 괴롭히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저도 정말 힘들어요. 순이는 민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도 알아. 하지만 민호야, 엄마 집을 빼앗아서 내 문제를 해결하면 나중에 후회할 거야. 민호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순이는 민호를 끌어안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이제 우리 이렇게 해결하자. 수진도 엄마와 오빠를 껴안으며 울었습니다. 세 사람은 한참 동안 서로를 껴안고 울었어요. 민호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거주권 설정하는 거 제가 알아볼게요. 그리고 변호사한테도 소송 취하한다고 연락할게요. 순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고마워, 민호야. 그날 저녁 세 사람은 오랜만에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순이는 민호가 좋아하는 갈비찜을 준비했고 식탁에는 웃음소리가 돌아왔어요.
민호는 밥을 먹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빚 문제는 천천히 해결할게요. 더 열심히 일하면서 갚아 나갈게요. 순이는 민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래, 천천히 해. 엄마가 응원할게. 저녁이 되고 두 자녀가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현관에서 민호가 순이를 껴안으며 말했어요. 엄마, 정말 죄송했어요. 그리고 사랑해요. 순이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엄마도 사랑해, 민호야. 대문이 닫히고 혼자 남은 순이는 거실로 돌아와 정수의 영정 앞에 앉았어요. 여보, 우리 애들이 돌아왔어요. 다시 예전처럼 가족이 됐어요. 순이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영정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두 달이 흘렀습니다. 순이는 민호, 수진과 함께 법무사 사무실을 찾아가 거주권 설정 절차를 마쳤어요. 집의 소유권은 두 자녀에게 넘어갔지만 순이는 평생 이 집에서 살 수 있는 권리를 법적으로 보장받았습니다. 법무사 사무실을 나오며 민호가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마음 편히 사세요. 저희는 엄마가 평생 그 집에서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요. 순이는 민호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고마워, 민호야. 집으로 돌아온 순이는 마당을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봄이 왔어요. 정수가 심었던 감나무에는 새순이 돋아나고 있었고 텃밭의 상추도 파릇파릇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 집 지켰어요. 애들도 다시 돌아왔고요. 그날 오후 박영자 할머니가 찾아왔습니다. 영자는 순이가 거주권 설정을 마쳤다는 소식을 듣고 축하하러 온 거예요. 순이 씨, 정말 잘하셨어요. 순이는 영자에게 차를 내오며 말했습니다. 영자 씨 덕분이에요. 영자가 말했어요. 순이 씨, 이제 다른 분들한테도 알려주세요. 유언 대용 신탁이나 거주권 같은 제도가 있다는 걸요. 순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야겠어요. 미리 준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어요. 다음 주 토요일 민호와 수진이 가족들을 데리고 찾아왔습니다. 민호의 아내와 수진의 남편 그리고 손주들까지 모두 왔어요. 순이는 아침부터 분주하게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민호는 술잔을 들며 말했습니다. 엄마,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이제는 제 힘으로 빚을 갚아 나갈 거예요. 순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천천히 해. 손주들이 마당에서 뛰어노는 모습을 보며 순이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수가 살아있었다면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저녁이 되어 가족들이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순이는 현관에서 한 명 한 명 배웅하며 손을 흔들었어요. 대문이 닫히고 혼자 남은 순이는 거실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밤하늘에는 별이 총총히 빛나고 있었어요. 순이는 그 별들을 바라보며 정수를 떠올렸습니다. 여보, 제가 우리 집 지켰어요.
애들도 다시 돌아왔고 손주들도 여기서 뛰어놀고 있어요. 다음 날 아침, 순이는 일찍 일어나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봄바람이 기분 좋게 불어왔어요. 순이는 텃밭으로 가서 상추를 따기 시작했습니다. 박영자 할머니가 담 너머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순이 씨, 오늘 날씨 좋죠? 순이는 밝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러게요. 봄이 왔네요. 영자는 순이의 얼굴을 보며 말했습니다. 순이 씨 얼굴이 많이 밝아지셨어요. 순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영자 씨. 이제는 정말 편하네요. 순이는 상추를 들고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정수가 좋아하던 된장찌개를 끓이기 시작했어요. 구수한 냄새가 집 안 가득 퍼졌습니다. 여보, 오늘도 당신 좋아하는 된장찌개 끓였어요. 순이는 상을 차리고 정수의 영정 앞에 밥 한 그릇을 올렸습니다. 점심을 먹고 난 후 순이는 마당에 앉아 감나무를 바라보았어요. 새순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습니다. 순이는 마당을 천천히 걸으며 집 구석구석을 둘러보았습니다. 이 집의 모든 공간에는 가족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어요. 순이는 대문 앞에 서서 거리를 바라보았습니다. 40년 전 젊은 부부였던 두 사람이 이 대문을 처음 열고 들어왔던 날이 떠올랐어요. 해가 지고 저녁이 되었습니다. 순이는 저녁을 먹고 난 후 정수의 영정 앞에 앉았어요. 여보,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냈어요. 내일도 잘 보낼 거예요. 우리 집에서요. 그날 밤 순이는 편안하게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꿈속에서 순이는 정수를 만났어요. 정수는 순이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수고했어요. 우리 집 잘 지켜줘서 고마워요. 순이는 정수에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여보, 저 잘했죠? 다음 날 아침, 순이는 상쾌하게 일어났습니다. 창밖으로 봄 햇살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어요. 순이는 마당으로 나가 꽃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개나리가 노랗게 피어나고 진달래도 붉게 피어나고 있었어요. 순이는 미소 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집에 봄이 왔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감동적인 사연을 미리 알림해드리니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